근데 나는 좀 취향이 좀 연상이 좀 취향이, 연상에 이제 좀 돈 많고, 돈이라니까 좀 너무 이상해 보인다. 그래, 돈은 상관없지. 돈이 뭐가 중요하냐. 전 제니 느낌의 사람은 좀 그렇고. 아, 오케이. 이터널 리턴으로 제가 딱 설명드릴게요. 제니는
아무도 안 봤겠지?
제니 뭐 스킨 있나? 아, 카우걸 미스포춘. 이거 수상한데 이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수상한데 이거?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꺼 내꺼. 그렇지 그렇지. 갓김 진짜 갓김. <laughs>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야말로 엑시트네요. 좋은 거래.
피해주고 이러면 잡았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님들. 야, 무조건 이게 무조건. 무조건 이게 무조건.
생존자가 2명 남았.
오케이, 다음.
잘 될 겁니다. 좋은
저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수상한데 이거? 수상하다 수상하다 이거. 제키야 쉬바나야 조금만 다 잘해. 그렇지. 컷. 컷, 컷, 컷. 모나가 가서 시셀라 잡으러 가자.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시셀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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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0초. 왔다 왔다 왔다.
죽음.
어디가? 성당? 오케이.
이거 어떻게
그대로 따라갑니다. 시셀라 그대로 따라가요. 왔다 님들. 잡았습니다.
시야가 좁아지네요. 조심해야죠. 딱 마감입니다.
인생이
좋은 거래입니다.
인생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물러날 때를 알아야 합니다.
잘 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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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은 거래입니다.
겉. 절대 못 잡죠.
좋은 거래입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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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시즌 5 이터니티.
영업하기 좋은 곳이군요.
이게 이터니티야. 이게 이터니티죠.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좋은
이게 이터니티야. 버그가 좀 심하다 이 게임.
진짜 업무 시작이군요.
로즈일 텐데.
받아주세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요.
여기에도 화성이 떠는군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아, 왜 나야, 왜 나야! 잡았죠? 뭐 잡았습니다 님들. 가볍죠? 가벼워요 님들. 그냥 가벼워요 이거.
괜찮아.
잡았습니다. 가벼워요 이거.
궁 쓸 거야. 가벼워 그냥.
좀 날카로울걸?
가벼워 가벼워.
조심해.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가벼워 가벼워.
살짝 표정이 될 것 같네요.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laughs> 컷 컷.
화성이 화살과 충돌하기 쉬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셀린과 토스 하겠습니다. 셀린 여기입니다. 여기.
옛날 생각나네요.
셀린님 여기입니다.
좋은 고객들이 많아요.
가벼워요 이거.
느껴봐요.
피해주고.
잘 될 겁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가벼워 피해주고. 이래서 증대 드는 겁니다 님들. 이래서 증대 드는 거예요. 셀린 그냥 궁만 피하면 돼요 님들. 궁만 피하면 돼.
치워야겠습니다.
궁만 피하면 돼. 스킬만 피하면 돼. 스킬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킬만 피하면 됩니다 그냥. 가벼워요 이거.
그야말로 엑시트네요.
회피만 빼는 게 중요합니다. 회피만 빠졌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지금 스킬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님들. 가벼워요. 이렇게 스킬 맞추는 게 중요해요 님들. 빼면 돼요 그냥.
물러날 때를 알아야 합니다. 잘 될 겁니다.
가벼워요.
계속하세요.
아야! 어? 내가 더 많은데? 뭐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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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야말로 엑시트. 적절한 휴식은 성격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컷 컷 컷 컷 컷. 쇼이치 통계 조작해야겠다. 옷 벗은 채로 컷!
당신의 의지가 운명.
캐리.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아무튼 말씀드렸는데 출혈이 심해졌네요. 뛰어올게요. 마취제는 없어요.
아, 더블 썼는데. 오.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컷? 와, 끝났다 끝났다 님들. 끝났음.
일종의 투자라고 봐야겠죠? 잘 될 겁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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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잘 될 겁니다.
개빨라.
반격 시작이에요. 시작이에요. 자, 제 차례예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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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꽤 공격적인 흐름이네요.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컷 컷 컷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컷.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져요.
그렇지 그렇지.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좋았다 좋았다. 클로에다.
받아주세요.
조심해요.
아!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와, 와, 진짜 질 뻔했다.
조심하세요.
잘 될 겁니다.
시작!
여기까지입니다.
계세요. 제가 왔습니다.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근데 트랩 없었으면 수처 이거 텔루리안으로 막혔겠는데? 텔루리안 캐시 상대로 괜찮네. 점점 전적이 좋아지고 있는데? 아니 진짜 운영법을 깨달았어 그냥. 드디어 이제 돌아온다. 어? 슬슬 어? 하루에 그냥 11시간씩 이터널 리턴 하니까 그냥 바로 돌아오는 거 봐 그냥 실력이. 저 병력 취약 대신 증드 드는 이유 진짜 딱 하나예요. 딱 하나. 이게 흡혈마랑 증드가 저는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이 다른데 비슷함. 흡혈마는 맞딜 세고 한 턴 버티면 이기는 캐릭터 상대로 좋고, 증드는 애매한 각인데 증드 이속으로 이제 어떻게 이제 단검을 억지로 더 끌거나 잘 탈 수 있게 해줘서 둘 다 그냥 무에서 유를 만들. 근데 나머지는 딜이 얘들보다 훨씬 좋은 것도 아니고 딜적인 부분에서 좀 별로라 안 듭니다. 병력은 그냥 증드 하위호환이라 생각해요, 전 진짜.